도대체 뭔 게임이길래 네 명이서 이렇게 할 수 있는 게임이지?
일단은 그럼 모르니까 모르겠으면 일단 게임 한번 켜보자. 혹시 모르니까.
음, 해보자.
기다려봐. 저 화면 띄워도 되죠?
네.
님 바탕화면 띄우면 안 될까봐 못 띄웠거든요.
아직, 아직.
어우 존나 지저분해 씨.
아!
<laughs> 아, 네.
이거 바탕화면 띄워도 되는 거예요?
시아미님 엔터 눌러봐요.
아, 저 엔터 누르라고 돼 있네. 아, 뭐야, 커요.
그 다음 이, 이 플레이어.
귀엽다.
아 드디어 다 됐다. 전 오지게
Good.
아, 얘 해야겠다.
구웠다.
그 플레이어별로 누가 누군지 좀 알려줄 수 있어요?
제가 뮤.
일 플레이어 초록색이 시아미진님, 이 플레이어 노란색이 샤비님, 삼 플레이어 파란색이 템템버리님, 사 플레이어 주황색이 저예요.
이거 선? 오래전 아주 멀고 먼 미래. 하지만 재앙이 잘하고 있었습니다. <laughs> 귀여워. 헐, 납치당한다.
커여워.
음, 헐, 귀여워.
아, 커여워.
<laughs>
<laughs> 헐, 개 귀여워.
X가 왼쪽 겁니다.
그, 아, 내가 발사를 할 수가 있네.
아, 이렇게 쏘는 거야?
X를 눌러가지고.
아.
이거 운전 개어려워요 님들.
어, 그거 개어려워. 어, 여기 있다, 토끼 여기 있다.
어, 여기 토끼 여기 있다.
살려.
토끼 살려.
토끼 구해.
이런, 아, 이렇게 구하는 거지.
토끼 살려.
음.
와, 일 스테이지 클리어.
Good, good.
<laughs> 아, 이렇게 구해서 나아가는 건가 봐.
네.
난 내가 운전하면 왜 아래로 아예 안 내려가지?
토끼 다섯 마리 필요하대.
왼쪽, 왼쪽.
아, 오케이, 오케이.
아파! 체력 깔았어!
어우, 어우, 아파, 아파.
저것도 못 먹는다, 지금.
이건 뭐지?
저건 뭐예요? 근데 토끼가 저기 아니었나? 아까? 물음표가?
레이더 감지하는 건가 본데?
여기를 뭔가를 하고 와야지 저게 되나봐요.
조수다.
근데 저 파란 건 뭐야, 근데?
님들 저거 써야 됨. 파란 게 뭐 말하는 거야?
아, 이거 쉴드, 쉴드. 이거 뭐 방어막 같은 거 같은데?
어, 그 쉴드.
아, 게임 개바쁜 게임이네. 이건 뭐야?
지도 데이터.
지도 데이터.
지도 데이터.
아.
아, 저기 있네.
헐, 저기.
헐.
아, 저기 있다.
근데 이거 네 명이라 할 수 있는 거 맞지?
<laughs>
<laughs> 생각보다 해야 될 게 너무 많은데?
이거 위아래 하나씩 잡고 있고 쉴드 템템버리 잡고 있고 운전 한 명 잡고 있으면 될 것 같은데?
먹어, 먹어.
Good.
이제 위로 올라가야 되는 거 아님? 어, 다섯 마리
어,
네 명,
됐다.
yes.
다섯 명 됐다.
뭐야, 이거.
어, 나이스.
<laughs> 이거 뭐 디지몬인 것 같다.
<laughs>
어, 뭐야, 뭐야, 귀여워.
하트 열렸다. 위로, 여기 왼쪽 위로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요?
갑시다.
어, 일 스테이지 깼다.
이러면 깬 건가?
나이스.
게임 커요.
음. 우주가 불안정해지면서 시공간 구조가 변하고 있어요.
<laughs> 커요. 어?
응.
몇 개나 있나 보죠?
어,
세 개,
아닌데 이거 제...
콩곰다리, 콩곰다리.
네 개. 네 개네. 우리 저희 방금 그 열심히 했던 게 튜토리얼이래요.
오케이. <laughs>
레전드.
<laughs>
흠.
어, 잠깐만.
난이도 올릴까요?
이건 뭐야?
어, 우주선 맞네.
아, 뭐야. 나중에 풀리나 봐.
종류가.
와.
숲 성단. 큰 곰자리 일인데 여기?
고고싱.
뭐야 왜 일이야? 이거 한 바퀴 돌 때 이렇게
레전드네, 이거?
어?
퉁퉁퉁퉁 쏘면 되는 거 아닐까?
선물 받았다, 우리.
파워 보석 얻었음, 파워 보석.
파워보석이 뭐예요?
어?
어디다 쓰는 거예요?
어, 뭐임?
오 뭐야? 지금 저희 저거
야, 저거 뭔가
뭐야?
와.
이상한 거 먹어야 되는 거야?
저거 이게 뭐야?
아, 부스터 쓸 수 있네, 이제.
속도 빨라진 것 같아요.
오, 신기, 신기.
응.
저기요 저기요 저기요, 운전 너무 지났어요 아저씨 아저씨 운전 너무 지났어요 아저씨 아저씨.
우리 벽에다 오!
아 방어 쉴드!
아니! 아니!
아, 쉴드 문제, 쉴드 문제.
아니 이거 내가 진짜 아니.
저 이십팔 년 무사고 운행.
오른쪽, good.
개어렵다. 쉴드 할 사람. <laughs> 개,
<laughs>
응 절대 싫어.
개 어려워 이거.
<laughs> 절대 싫어.
할 사람.
쉴드 절대 안 해.
응 절대 안해.
어, 나 밑으로 가야 되는데, 이거?
아이씨.
다섯 마리 됐다.
오케이, 토끼 다 모음.
벌써?
아, 이게 모든 토끼를 다 모으는 게 아니네?
어, 다 모음, 다 모음.
아니 이거
아니 다섯 마리 다 모은 거예요. 이번에 다 주웠나 봄 우리가.
그러게 또 있는데?
음, 이제 토끼가, 어, 우리가 여섯 마리가 됐어요.
아 맞네, 여섯 마리가 넘었네. 여섯 마리네 지금. 다 모으고 갈까요?
얘들아 저거 좀 어떻게 해봐.
응 바로 내가 막아버리기.
근데 많아.
아
아 이거
<laughs> 아,
쉴드!
아니 위에 거 막고 있었어.
이러니!
아니
사실 제가 갖다 박았어요. 오케이 유사고 운전.
아니 아니 뭐만 하면 쉴드 타는하네. 아니 이거 정지 게임 에바잖아.
으아.
근데
아니 근데 쉴드가 똑바로 했으면 안 맞긴
아니
쉴드가 잘못하긴 했음.
했잖아요 저희가.
아니 우리
됐다, 도착, 도착,
인정, 인정.
노블 레전드냐고.
도착, 도착. 그, 수고, 수고.
이거 보석 찾으면 쉴드부터 바꿔주세요. <laughs> 이거 아닌 것 같아요. 이거 진짜 중내 느려요.
<laughs>
이거 막으라고 있는 기술 아니야 이거.
아! 아 쉴드! 아! 아 쉴드!
쉴드씨!
오, 다 모았다.
<laughs> 너네가 해봐 이거.
다 모았다, 다 모았다.
아 쉴드 개답답해. 아 템템님 쉴드면 쉴드답게 묵묵하게 막기나 하세요.
<laughs> 아니 느려가지고 안 맞아진다고요.
맞아요.
<laughs> 답답하네.
템템님이 못 막는 이유가 뭔지 알아요? 묵묵하지 않아서 그래요.
야!
어, 일으켜주세요, 빨리.
입구, 야 입구 전부 오반데? 프로젝트 윈터에 템템버린 보는 거 같네.
아니
아 운전 캐리?
오케이!
오케이.
아니 다 부딪혀놓고 뭘 캐리야.
운전 개쌉 hard carry shit?
<laughs>
Be quiet. 포탑에다가 그 보석을 두 개씩 박을 수 있어요. 모든 우주선에 적용하고.
어. 아, 토끼를 많이 구하면
야
음.
좋네.
어?
파워보석, 아.
파워 보석 노란색이랑 합쳐보자. 뭐가 될까?
오케이, 오케이, 합쳐보세요, 합쳐보세요.
궁금하다.
뭐야?
어, 뭐야? 어, 졸라 재밌어 보여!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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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졸라 재밌어 보여!
야!
오! 이게, 이게 게임이지!
바로, 바로 떼서.
와 저거 레이저 졸라 재밌어 보인다.
예, 뭔지 모르겠다.
<laughs>
야 레이저 개쎄 보여. 오 폭탄. 오오오
어 밀어.
오, 밀어냈어!
Nice!
오, 쉴드!
오! 오, 쉴드!
Nice nice!
오!
이야!
유능 그 자체!
<laughs> 저 위에 있는 거 보석
어?
네 떼봐 떼봐.
떼가지고 철퇴 붙이겠습니다.
어? <laughs> 아니 잠깐만, 진짜 이게 옳은 선택이에요?
대박. 우와 우와 우와!
모르는 선택이.
우와!
아!
존나 재밌어 보여!
안 돼!
오케이, good.
어, 우와!
안 돼! <laughs>
운전 봐! 와, 유미인데 거의?
야 이거 연기 미쳤다.
저 유미 아니냐?
와.
어, 아래! 위 좀 잡아봐!
저 아래 죽일 수 있음.
위 좀 잡아보라고! 미친 씨발, 둘 다! 둘 다 거기 잡고 있으면 위는 누가 잡냐!
야 이거 야야야 야 유미 이거 안 되겠다.
아, 레이저가 좀 좋은 것 같은데?
Nice! Good.
어, 피 어느 정도 찼다.
토끼 얻음. 나이스!
됐다.
야, 이, 야 이거 유미 저거 빨리 바꿔야 돼.
왼쪽, 우리 가깝다.
저 유미 안 돼.
님들 보스전인가봐요 이번에. 이거 아래에서 이거 수리하고 가야 돼 우리.
네.
와 곰이다! 못생긴 곰이다!
오, 재밌겠다. 뭐야?
우와 얘 어떻게 때려? 데미지 안 들어가는데?
오케이, 마그.
데미지 안 들어가는데?
마그, 마그.
우와 운석 운석. 오!
얼굴 긁는 중.
오케이, 마그, 마그.
오 쉴드 미쳤고?
얼굴 철저로 개 때리는 중.
뭐야, 저 어떻게 먹어?
아야! 얼굴 여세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제 보니까 이 파워보석 건목 그 자체인데요?
여기 맵 끝임, 여기 맵 끝임. 먹어.
아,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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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오케이, 나이스!
와, 우리 개딸피도 잡았다.
야, 이번에 진짜 잘했다.
어.
어, 이거 파워 넣길 잘했다. 이거 유미였으면 못 깼어.
어.
<laughs> 이거, 이거 유미였으면 못 깼어.
<laughs>
아니요?
이거 고래가 고래가 아닌 것 같은데
뭐야, 저게 고래야?
어, 고래야?
만 봐도? <laughs> 쟤 왜 고래야?
이거 고래라고 이게?
저거!
이거 고래 맞아?
이상한데?
졸라 무섭게 생겼는데요?
저거 애벌레 아니야?
뭐야, 실망이야.
새우튀김 같은데?
철제 존나 구리네 근데 진짜.
아, 졸라 좋죠? 철대 개 좋죠?
온다. 오케이, good.
뭐가 좋다는 거야?
다섯 마리 벌써 다 모았는데요? 맵 따라가지고 좀 돌면서 애들 좀 잡아볼까요? 여긴 경험치 많이 줄 것 같은데?
어, 괜찮은 것 같아.
나 철퇴 해볼래.
아, 근데 맵이 좁다.
받아라!
아니, 이게 해보면 다르다니까. <laughs>
아니 우리 쉴드 불쌍해. 쉴드 존내 바빠.
아, 우리, 아, 우리 철퇴 모함, 철퇴 모함.
살려줘! 안 맞아. 살려줘! 꿀잼 꿀잼.
그냥 가만히 냅둬봐 그거 좀.
잠깐만. 잠깐만 미안해!
어, 철퇴들 가, 철퇴들 가.
얘들아 잠깐만! 어떻게 이거! 어 잠깐만. 어 철퇴들 나이스!
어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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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야.
절대 구리대네!
아니 철퇴를 두 개를 켰어 씨발.
<laughs>
아니 엔진에 끼라고 그럴 거면.
짜라란.
응, 철퇴 졸라 재밌어.
짜라란.
아 존나 짜증나 철퇴.
짜라란.
<laughs> 저거 뭐야?
아 나 철퇴 돌아버리겠네. 아 철퇴 두 개 때문에 진짜 나 스트레스 받아요 저. 아 철퇴 두 개를 뒀다. 도대체 어디다 쓰게요 도대체.
아, 좋아요.
나 너무 궁금해서 그래.
아니 그 거기다가 하자. 그 그 그 그 포 노란 거에다가 뭐?
뭐야 이거.
진짜 미치겠네, 정말.
<laughs> 아, 나 씨.
저거, 저 깜짝
아 상상 이상으로 구려졌어. 아니 씨발 존나 구려.
레전드. 철퇴 철퇴 빔.
구.
템템버린 머리 철퇴로 한 대만 때려보고 싶다.
철퇴 철퇴 빔. 그럼 죽어요. <laughs> 그럼 죽어요.
<laughs> 그럼 죽어요.
그럼 죽어요.
<laughs>
죽어요.
오우야 오우야. 오우 오우 물 재밌어.
어 철퇴 개 좋아.
어우 물 재밌어. 물 재밌어.
와 뭐야?
오 데미지 봐.
와 피.
우와.
잠깐만. 야.
데미지 미친.
다 먹어야겠다.
아이고.
아이고 피 먹은 거 다시
아이고.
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
다 없어졌다.
토끼 구해도 체력 얻으니까 토끼한테 가죠.
쉴드 있었는데 왜 맞지?
토끼 살려서 체력 회복 갑시다 저희.
네.
우리 쉴드 지금 눈물을 머금고 움직이는 중.
<laughs>
<laughs> 나 한마디도 못하는 중.
쉴드 지금 판단
쉴드가 제일 어려워 이거.
일단 다음에 이것부터 빼자.
잠, 잠깐만 잠깐만 허덕여도 쉴드 지금 안 움직여가지고 제자리 걸음 중.
인정.
튀어 튀어. 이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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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로 반대로 개빤스런.
오케이, nice.
휴.
Good.
나이스.
야마토포 돌리면서 나갑시다.
제가 가면 돼요?
예, 야마토포 돌려
네.
돌려.
이야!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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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쉴드로.
응, 밀어버리기.
오케이.
나이스.
강행한다.
휴.
야, 이 맵 셋이다.
저게 고래라고?
야, 갸라도스.
아무리 봐도 새우튀김.
아무리 봐도 새우튀김인데?
저게 어떻게 고래야?
야, 개 못생겼어, 뭐야!
고래 인정, 고래 인정, 고래 인정, 고래
갸라도스.
아, 못생겼어.
인정. 고래 인정.
인정, 인정. 우리 고래 맞세.
존나 못생겼다.
응.
어우, 야, 잠깐만.
야, 이거 쉬운데?
야, 생각보다 쉬운데, 얘?
야, 철퇴 개센데 근데 데미지? 지속 데미지 철퇴 개세다.
하나 남았다.
어, 다 깼다.
나이스!
오케이!
다 깬 거야?
뭐야, 야, 이거 화났는데? 화나겠는데?
얼굴, 얼굴, 얼굴.
어. 이제 머리통만 때려야 돼, 머리통.
얼굴 남았어?
괜찮아, 우리 피통 개 많아.
개 많이 때렸어, 개 많이 때렸어.
어, 철퇴 개쎄, 철퇴
오케이.
우.
개쎄. 오우, 야, 잠깐만, 오우, 야.
뒤에 보석, 보석, 보석. 아니, 저 보석 뭐야, 저거?
<laughs> 아, 얘, 얘 중앙으로 들어가면
지뢰, 지뢰.
아, 됐다.
죽일 수 있음.
어, 나이스!
아, 그니까 뭐야,
이거 철퇴
오케이.
쉽네.
개꿀이네.
얘 별로 안 어렵네.
뭐야, 이건 또.
뭐야?
죽였음.
이 선율은 대체 뭐야?
이게 막는 중.
이거 뭐야? 이거 왜 이래 생긴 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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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시원해.
하지만 레이저 대기 중.
나이스 지원!
와!
<laughs> 어, 나이스.
계속 시원해.
야, 레이저 개 좋아.
야, 레이저 타이밍 좋았다, 진짜.
들어가요.
개 셀 것 같은데?
들어가. 가! 아니, 개 많어. 와우.
이야!
철퇴 미쳐!
<laughs> 미쳐, 미쳐.
오이 오이 미쳤냐고.
아, 근데 이제 봤는데 이번엔 고양인가 보네?
어, 귀여워.
그때 아니에요?
늑대예요?
어, 예.
우리 다 모음.
아래쪽 이거 쏘면서 나가면 될 듯, 야마토 쏘면서.
근데
응, 수고,
오케이.
레이저로 위협 잘 안 난다.
바이.
어?
우주선 전체를 회전시킬 수 있습니다.
오!
지형 피해를 방지하는 젤리가 코팅되어 있으면은 맞아도 안 다는 거 아니야?
음, 어, 이거 나쁘지 않을 것 같아, 그러면. 요거나, 바나나는 뭐야?
아, let's go, let's go.
에?
아이디 정책 때문에 서로의 방에 접근할 수가 없대.
헐! 야, 이거 잠깐만.
우주선에 강력한 자외선 차단기를 발라놓았대. 아, 저게 태양인가봐요. 오우 쉣.
야, 쏘면 안 돼. 이거 쏘면 안 돼. 쏘면 안 돼.
오.
쏘면 뱉는다.
아, 근데 쉴드 되게 좋다.
야, 운전 잘한다.
그럼 저도 운전 안 잘했다 이건가요?
아니요. <laughs> 아니, 아까도 칭찬해드렸어요. 아, 삐지지 마요. 왜 또 삐지고 그래요?
아니 아니 다른 사람이면 모르겠는데 시아미님이면 비교당하니까 좀 그렇네요.
오케이, good good.
어, 뭐야, 나 잘못 뺏었어.
어?
어, 뺏음.
어, 뭐야.
너 해.
나 쉴드 뺏겼어.
내심 쉴드가 많이 답답하셨나 보네요.
야! 그러신 거예요, 지금?
<laughs>
나이스!
근데 이거 쉴드가 제일 어렵던데 나, 난 쉴드 안 할래.
쉴드 개어려워.
어, 쉴드가 제일 어려워, 이거.
쉴드 한번 해보실래요?
복잡해요 쉴드 너무.
Go!
나!
<laughs>
<laughs>
어, 생긴 거 봐.
어.
오야.
<laughs>
어, 근데 태양 없네?
뭐야 뭐야 추워.
그런가 본데?
뭐 추워.
어, 얘가 갑자기, 얘가
어, 태양 쏜다.
아, 저기, 아, 무기에서.
태양을 발사하네. 아, 이런.
음.
야, 철퇴 쓰레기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철퇴하면 안 되겠다.
오케이, 막는 중.
우와!
와!
우와, 개쩔어!
야마토포
와,
멋있어.
개미쳤네.
개간지.
우와!
와, 개간지.
야, 근데 데, 데미지 하나도 안 들어가.
이춘 막음?
이거 쏠 수 있겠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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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됐다, 됐다, 됐다! 야마토!
지금, 지금.
뭐야?
뭐야, 쟤?
뭐야, 야마토 돌아가는데 뭐야, 왜 그래? 야마토 한 번만 쏴보자 개새끼야.
와, 이
뭐야, 다리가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phase 뭐야, 이
제발
없어졌어.
phase 뭐야.
야마토 한 번만 쏴보자.
뭐야? 이 선율은 대체 뭐야?
이 페이지 뭐야?
이 phase 뭐야.
어, 맞았다!
맞췄어, 맞췄어.
맞았다!
어, 맞았다, 맞았다, 맞았다.
야마토 가, 가, 각도 나오겠다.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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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각도 안 나오는데? 운전해야 돼, 운전해야 돼.
지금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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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맞는다, 맞는다, 맞는다!
개 맞는다.
졸라 맞는다!
어!
나이스!
와!
어!
나이스!
나이스!
많이 들어갔어, 많이 들어갔어.
미쳤어, 야마토.
우! 이거 내가 계단에 막을게.
어! 어!
뭐야, 미친!
와!
아깝다.
<laughs>
아, 야, 얘 되게 어렵다. 세상에.
굳이 야마토 안 쏘더라도 아래 걸로 패야 될 듯?
어, 그냥 많이 때리면 돼.
내가 운전하면서 각도 잘 맞춰볼게. 야마토!
후!
어, 나이스, 나이스.
우와, 데미지 봐! 우와!
이야, 나이스!
와, 나이스.
야마토 데미지 봐! 아래로 내려가면은? 됐다.
맞았다.
맞췄다. 철저로 맞춤.
오케이, 이 페이지.
아, 이제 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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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뺐다.
아, 근데 얘도 이러면은 딜 타임이 안
오케이.
다리 개 거슬리는데?
나오네?
어, 지금 되겠다.
어, 저거 왜 안 돼?
됐다.
됐다, 맞았지?
어, 맞았다, 맞았다, 맞음, 맞음, 맞음.
됐다, 됐다, 됐다.
야마토포! 아, 까비.
아이씨, 아, 개 아깝다. 이건 아닌데?
깼다.
어, 맞았다, 맞았다, 맞았다.
어, 맞았다, 맞았다.
야마토 완전 반대.
야마토를 쏘지 말고 그냥 쏴! 그냥 쏘면 잡아!
쐈어!
잡았다!
오케이, 잡았다.
아!
어.
아, 막보스 엄청 어려울 것 같은데, 뭔가?
허접 컷.
이거 어떻게 된 건지 잘 모르겠어, 근데.
한번 해보죠. 아, 몰라, 그냥 선택해.
미사일이 세 개야.
아, 미사일이 세 개야, 네 개가 아니라.
한번 해보자. 어, 저거, 저거, 오.
와! 엔진이!
와.
아니!
잠깐만, 이거 어디야? 잠깐만, 이거 너무 어려운데?
와, 이거는, 이거는 운전 템템버리님 시키죠.
막았는데?
뭔 소리야?
나 어딨지? <laughs> 나 어딨지?
금속.
당장 쓸 거 없으면 나.
이거 쉴드, 쉴드 이렇게 돌려서 막자. 안 돌아가.
어,
잠깐만, 이게 뭐야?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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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개 헷갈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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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뭐야?
야, 이게 뭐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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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거 철퇴를 빙빙 돌면서 하면?
<laughs> 이걸 지금 좋은 비행기라고 레벨 높게 파는 거지, 이걸.
이거 그냥 치...
쌤, 도망가야
위에, 위에 아이템, 아이템,
어, 여기, 여기, 여기.
돼!
아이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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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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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미쳤다, 아래 미쳤다.
먹어, 아이템 먹어. 아니, 이거 상자 열러 가는 게 제일 헷갈려.
아, 저기 두 개 딱 있다. 딱 저거, 저거 딱 두 개 먹고 도망가죠.
오케이.
안 돼!
끝났다.
어, 이게 어딜 봐서 더 좋은 거야. 이거 아닌 것 같아.
이거 무기도 철퇴해야 됨. 내가 봤을 땐 무기도 철퇴해야지 살만함.
리얼 무게 철퇴하면 그나마 좀 낫겠다.
아, 아 미친 벌비다.
아니, 맵에 토끼 개 많아.
아.
어떻게 구해 이거.
<laughs> 이거 뭐야, 이거 토끼 뭐야.
야, 근데 시간 제한이야, 심지어.
이거 구할 수 있어? 오 분, 우리 시간 제한 있어.
어, 시간 제한, 시간 제한.
돌려!
와.
뭐야, 나.
<laughs> 돌려!
막는 거
돌려!
돌려! <laughs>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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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돌려, 돌려!
쉴드도 막 돌려! 돌려!
돌려!
돌아!
돌려!
좋아, 좋아!
회전 회오리!
야, 이거 철퇴 개 좋아 지금.
밥을 철퇴다!
어허, 깨부셔.
<laughs> 아니 이거
어, 상자, 상자! 상자, 상자!
큰 상자네.
불때 먹어.
근데 일 분 남았는데 저 큰 상자 먹는 거 진짜야?
아, 빈보석.
빔!
부서? 김보석, 김보석.
아, 빈보석.
어?
에? 어?
나는 분명히 취소를 눌렀는데 저게 들어가네? 뭐지?
아, 빈보석.
빔!
부서? 김보석, 김보석.
아, 빈보석.
어?
빈보석. 빈보석. 빈보석.
이거 약간 게임이 이상하다.
<laughs>
음. <laughs> 아니
아니야, 나쁘지 않아, 나쁘지
너,
진짜로 그냥 튕겼는데
않아.
너 진짜 양심 없구나 너.
갑자기 저로 들어갔어.
되게 되게 당당하게 이거 약간 게임 이상하다 이러고 앉았네.
아니, 아니,
씨.
아니, 아니 게임이 이상해.
내가 운전 잘해볼게. 철퇴 철퇴.
나?
근데 우리 나가야 돼 설마?
이십삼 초 남, 어, 바로 앞에 있네. 빨리 가자, 이거.
나가야 되나?
<laughs> 비용? 비용?
띠용, 띠용.
템템버린 쏘라고 뒤로.
아, 눌렀다.
비용? 비용?
나이스!
오케이!
와 우리 방금 진짜 딱 직전에 들어왔다.
오.
와
와 미친, 시간 순서 한시인 거 실화야? 나 지금 알았어. 뭐야?
헐, 개빨라. 어, 이제 보스 스테이지인가?
뭐야 왜 한시지?
보스 스테이지요?
<laughs>
별의 왕인데?
별의 왕.
야 동그랗다 맵.
어우야 귀엽다.
아?
<laughs>
커요, 저거 뭐야?
뭐야, 이거?
커요.
뭐야, 징그러워?
<laughs> 징그러워.
안 귀여워 짐.
뭐야 징그러워.
안 귀여워짐?
가라 철퇴둘.
그거다.
야 존나 돌려.
한번 조져버리고.
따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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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가. 우리야 따라가.
나이스.
개쉬워 개쉬워. 야마토포 장전.
뒤져.
존나 쏴. 야마토포 야마토포 존나 쌤.
가자, 유미!
뭔 유미야. 유미 같은 거 안 하고 레이저에
한대.
유미야!
죽어버렸잖아.
유미야!
<laughs> 유미 아니었으면 잡았잖아.
유미야! 유미야! <laughs> 오케이!
어 잡았다.
<laughs> 아, 유미라서 잡았어.
아니 씨발 이 배진서.
이게 힘이야!
너는 생각도 못했네. 야, 야마토, 야마토, 야마토. 어떡해, 이거 유미라서 망했다.
저걸 유미를 어떻게 맞춰.
이거 유미라서 망했다.
<laughs> 유미라서 맞춘다! 아, 이럴 수가!
유미라서 망했다.
<laughs>
야마토포.
어, 예!
나이스, 나이스!
유미 마크!
야마토로 이겼다.
와, 유미로 막았다!
뭔 개소리야 이게. 아, 유미
이랬는데 갑자기 아까 전에
도망가,
때문에 질 뻔했네.
우리한테 막 명령 내리던 걔 흑막이었고.
<laughs> 걔들이 사실 흑막. 어, 근데 우리 이거 일 초 만에 다 깼다.
미안한데 아까 한번 일 등 못했어.
휴.
오리온.
토끼가 힘을 흡수하고 있어.
아, 귀여워.
<laughs> 귀여워.
<laughs> 커요.
와, 다시 붙었다.
와, 하트가 돼버렸다.
와.
개어려워.
<laughs>
<laughs> 커요.
아, 이거 우리 캐릭터네.
커요.
와, 그래도 유미 신의 한 수 쩔었다.
뭔 소리야.
와,
아, 수고하셨습니다.
재밌었어요.
수고하셨습니다.